병에 의해서 도심은 일어납니다. 이 장을 읽기 전에 생로병사는 투쟁입니다. 특히 병에 어떻게 대처하고 이겨내느냐는 모든 사람이 직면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법의 예지는 병을 꺼리고 피하는 것이 아닌 부처의 경계를 열어 인간 혁명을 하는 계기로 받아들입니다. 일찍이 이케다 선생님은 남편이 병으로 쓰러진 부인부 벗을 힘차게 격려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건강해지겠다고 강성히 기원해야 합니다. 그 일념대로 열립니다. 그것이 일념 삼천의 불법입니다. 병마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즐거운 인생이다. 어떤 일이 있어, 있더라도 행복한 인생이다 라고 정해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가장 행복한 가정을 구축하겠다는 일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남묘 호렌게쿄는 사자호와 같으니 어떠한 병인들 장애를 할송가 어서 천백이십사 쪽입니다. 설령 병에 걸렸다고 해도 그 병이 행복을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병이 있는 사람은 부처가 된다. 어서 천사백팔십 쪽라고 받아들입니다. 불법의 눈으로 보면 또 삼세에서 보면 이 모든 것이 행복해지려는 또 성불하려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편과 함께 명랑하고 당당하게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불법을 위해 꿋꿋이 살아가는 사람은 즐겁게 명랑하게 그 어떤 병마저도 인생 승리의 원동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이러한 불법의 지혜를 바탕으로 하는 이케다 선생님의 철학과 통찰을 살펴보겠습니다. 병과 맞서 싸우는 투쟁이 생명을 건강하게 한다. 어서의 이 병은 부처의 계책이신가? 그 까닭은 정명경, 열반경에는 병이 있는 사람은 부처가 된다는 뜻이 설해져 있소이다. 병에 의해서 도심은 일어납니다. 어서 천사백팔십 쪽라고 씌어 있습니다. 병 때문에 신심이 깊어지고 부처의 경계를 열 수 있습니다. 이번 주제에서는 이렇게 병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명확히 나타냅니다.
불법에서는 생, 노, 병, 사를 사고라고 하여 병고를 인간의 근본적 고뇌 가운데 하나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을 구한다는 점에서 의학도 불법과 그 목적이 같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심으로 모두가 활기차고 충실한 나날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병이 없는 것만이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생애 무엇인가에 도전한다. 무엇인가를 창조한다. 앞으로 나아가며 자기 자신의 세계를 넓혀간다. 이런 창조적인 인생이야말로 진정으로 건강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도다 선생님은 현대인은 두 가지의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는 지식과 지혜를 혼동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병과 죽음을 혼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식과 지혜는 동등한 것이 아닙니다. 선생님은 그 관계에 대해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의학과 불법에 대해 대략적으로 말하면 의학이 지식을 활용해서 병과 맞서 싸우는 것이라면 불법은 인간의 지혜를 개발하여 자기 자신의 생명 리듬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법은 생명력을 높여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의학 지식의 도움을 받아 스스로 병을 극복하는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요컨대 의학을 무시하거나 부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래서는 광신이라고 할 수 있지요. 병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학을 현명하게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지혜를 이끌어내는 것이 불법입니다. 건강도 지혜입니다. 장수하기 위해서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건강의 세기는 지혜의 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에 걸렸다고 반드시 죽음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서에 병에 의해서 도심은 일어납니다. 어서 천사백팔십 쪽라는 말씀이 있듯이 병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되돌아보게 하고 생명과 인생을 진지하게 생각하게 하는 커다란 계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병과 싸우고 병을 극복함으로써 인생의 의미를 알게 되고 불굴의 정신력도 단련할 수 있습니다.
나 역시 어려서부터 무척 병약했습니다. 결핵을 심하게 앓았기 때문에 서른 살까지밖에 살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주위에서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나 자신이 그런 병을 앓았기 때문에 다른 병약한 사람들의 마음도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자. 잠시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에 최선을 다하자는 각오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몸이 건강해도 생명이 병들어 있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몸이 병들어 있어도 생명 그 자체는 건강한 사람도 있습니다. 인간은 살아있는 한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병을 잘 다스리느냐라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